어, 이거 다 사장님 차예요?
네, 맞아요. <laughs> 이거는 천구백육십삼 년식 임팔라 슈퍼스포츠. 요거는 아우디 알팔인데 튜닝비가 일억이 들어갔어요.
문은 왜 열어놓으신 거예요?
아, 다 타볼 수 있어요. 저희는 여기 커피 마시러 오면 이렇게 타가지고 보시면 다 해졌죠.
네.
워낙 많이 타다 보니까 해지고 깨지고 막 그러는데, 요거는 전 세계에 몇 대 없어요.
아.
번호판도 있고 굴러다녀요. 탈 수 있어요.
어.
요거는 오공오 씨라는 모델이고, 요거는 사 세대 모델 케이포.
이거.
요것도 전국에 두 대.
아, 이게 페라리인가요?
네, 페라리 사오팔 모델이고, 롤스로이스.
어. 아, 이게 롤스로이스. 어, 박은 거 아니에요?
네, 가끔 박아요.
이거 박은 거 아니에요? 아, 아, 안 박았구나.
<laughs> 저희는 오면 다 타볼 수 있어요. 뭐 지켜보는 직원도 없고. 이게 지금 새 차 가격으로는 한 사억 오억인데 저는 중고로 이거를 일억 육천에 사왔죠.
네. 그런 거예요?
페라리는 중고로 한 이억 이천 정도 하고요. 새 차는 사억 칠천.
신차는 사억 칠천.
네.
아, 다 중고로 사신 거네요.
네, 왜냐면 이 대신 잇몸이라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되잖아요. 신용불량자 되면 안 되니까.
지금 그럼 이 카페 오면 이 차량들을 다 탈 수 있는 거예요?
네, 다 타보실 수 있습니다. 사진도 다 찍고. 백억을 벌더라도 가치가 없는 백억하고 만 원을 벌더라도 가치 있는 만 원 중에 저는 무조건 가치 있는 만 원인 거죠. 벌어봤으니까. 그 지금 되게 저명한 그 회사 있어요. 부장이 강남 한복판에서 야, 너 무릎 꿇고 구두발 핥아봐. 그럼 내가 계약 다섯 건 해줄게. 한치의 망설임도 없어요. 무릎 꿇고 바로 핥아요. 그러고 나서 계약도 딴 적도 있고. 제가 인수해서 팔 때까지 벌어들였던 돈과 이런 것들을 합치면 거의 그때 당시 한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였고, 우리 앱들이 백 위권 안에 오십 개 이상이 다 차 있었어요.
네네네. 네. 어, 어, 네.
잠깐만요. 같이 잔 형이 지금 빨개 벗고 몸에 로션 바르고 있어가지고.
아, 예, 예. 아, <laughs> 왜 맨발로 나오셨어요?
네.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그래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왜 모텔에 주무시는 거예요?
제가 원래 약간 폐쇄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원룸 같은 데서 살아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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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대전에 집이 없는 거네요?
사실 대전에는 잘 곳이 없어요. 네, 원래 집은 지금 없어요. <laughs> 진짜로요.
슈퍼카 보유하고 계신 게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되게 희귀 차종까지 한 열일곱 대까지 늘려놓은 상태예요.
지금 그 차들이 그냥 보통 국산차가 아니라 희귀 차종들인 거잖아요.
맞아요.
금액대가 좀 상당히 나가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슈퍼카급은 삼억 정도는 넘어가고, 이제 올드 카나 클래식 카들은 한 일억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근데 그것도 복원 전.
또 복원시켜야 되니까.
네, 맞아요.
사장님 운영하시는 카페나 모텔에서 이렇게 주무시는 거예요?
원래는 카페에서 자요. 카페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서울에서 같이 일하던 형들이 저 보고 싶어서 데려오거든요.
어.
형들이 놀러 오면은 남자 셋이 오면 모텔에서 잘 안 받아줘요. 근데 오늘 두 명이라 이렇게.
음.
잠깐만요. 빨리 준비하고 가긴 가야 돼요.
하시는 일이랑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자동차 유튜버 겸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 카페를 운영하는 겸 예전에 하던 아이티 회사를 팔고 한 칠 년 전부터는 평범하게 지금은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면 사장님 카페 이 호점으로 지금 가시는 거네요?
맞아요. 거기를 먼저 가봐야 돼요.
여기가 사장님 카페인 거예요?
확장 이전하는 곳이죠. 네.
아, 이 호점이 아니라 그러면 이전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네, 대출 진짜 이빠이 땡겨가지고.
네. 집은 없으시고 차는 열일곱 대가 있으시고, 그러면 거의 카푸어의 끝판왕 아닌가요, 사장님?
없죠. 맞아요. 거의 뭐 그렇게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차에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죠.
네. 차를 계속 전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페를 만드시는 거예요?
사실 최종적으로는 막 와가지고 즐기고 다 타보고 만져보고 막 그런 이런 박물관을 만들고 싶어서 수집 중이고요. 희귀 차량들도 계속 수집을 해가지고 한 백 대가량 늘린 다음에 제가 나이 육십, 칠십 먹고는 자동차 박물관 대전에 세우고 싶은 거죠.
음. 음.
그게 최종 목표죠.
아.
네.
어떻게 보면은 내가 자동차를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취미를 다른 사람들도 같이 즐겨줬으면 좋겠다, 공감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는 거네요.
네. 그 마음을 알죠. 막 슈퍼카가 지나가면 가서 만져도 보고 싶고 타보고 싶은데 그런 기회가 전혀 없잖아요.
네. 음.
저희는 차를 다 오픈해 놓고 다 탈 수 있어요.
네.
다 만져볼 수 있고 사진 찍을 수 있고.
어.
네, 맞아요.
카페에서 수익이 목적이 아니라 전시하기 위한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 호점도 사실 장사 되게 잘 됐는데 적자예요.
어.
이것도 분명히 적자로 돌아가고, 왜냐면 문을 이게 지금 팔십육 년생이니까 한 삼십 년 된 차인데 타잖아요. 하루에 백 명씩 왔다 갔다 이렇게 타요. 그러면 문짝이 한 달에 한 번씩 고장나요. 이런 차들은 근데 몇십만 원이면 고치지만 그 일 호점에 있는 롤스로이스나 페라리 같은 경우는 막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하거든요.
어. 어.
수리비가 들어가고 시트가 이렇게 다 해줘버려요. 그래서 요거 복원 비용도 하면은 사실 카페로 버는 돈은 많은데 다 이제 수리비로 나가는 경우들이 많죠.
그럼 카페에서 커피는 팔고 있는 건가요?
커피는 팔고 있는데 저는 전혀 음료를 제조할 줄 모르고 거기 그냥 매니저님 한 분을 월급 삼백오십만 원에 네, 네, 맡겨놓고 저는 커피 하나도 못 만들었죠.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일 호점 일로 다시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 일 호점 없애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카페 운-, 운영하고 계시고 회사 다니고 계시고 그리고 짬내서 유튜브 하시는 분이신 거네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사장님을 깡패 아니냐, 일수하는 분 아니냐, 토토 사장 아니냐.
<laughs> 맞아요. 그 뭐 토토 막, 아, 예. 그게 진짜, 네. 저는 지금 국세청에 모범 납세자로 등록이 돼 있고, 저는 진짜 성실납부.
어. 어.
그리고 저는 나쁜 짓 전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전 진짜로 군대에서 행군할 때 선임들한테 맞았거든요.
네.
왜 맞았는지 아세요?
네.
이 개미를 안 밟으니까.
어. 지금 이 차들이 다 그러면 운전이 운행이 가능한 차들이네요.
번호판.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차에 모든 걸 집중하시는 이유가 그냥 오로지 차가 좋아서인가요?
네. 차가 좋기도 한데 자동차 유튜버를 시작하면서 그런 친구들 많이 접했어요.
네.
슈퍼카 많이 보긴 하는데 만져보지도 못하고 막 쭈뼛쭈뼛해요. 예전에 살던 공간에 막 찾아와서 압구정 시골지요, 차 보여주세요. 근데 그런 친구들 많이 만나다 보니까 자동차 문화를 이끌어 나가는 게 저같이 슈퍼카를 타는 사람이 아니라 그 차를 정말 좋아하고 공부해주는 중고등학생들인데, 얘들이 나중에 크면은 더 좋은 자동차 문화를 만들 거 아니에요. 얘들한테 좀 대한민국에서 슈퍼카도 눈치 보지 않고 만져보고 타보고 사진 찍고 이런 공간을 만들어보자 라고 해가지고 무리해서 확장인 거예요. 카페는 그냥 차를 구경해야 되는데 음료라도 하나 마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만들어 놓는 거고, 사실 박물관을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이죠.
아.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차 전시하고 이렇게 카페 만든 거에는 수익이 전혀 하나도 없는 거네요.
적자예요. 진짜 큰 적자가 많이 나요.
예.
여성분들을 굉장히 우대합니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좁은데 <laughs> 여자 화장실은 진짜 넓어요. 근데 카페가 여성의 마음을 잡아야 남자친구들 또 끌려오거든요.
오. 네.
그래서 핑크핑크하게 이런 것들을 했고,
아. 근데 보통 여기 남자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요? 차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적자인가 봐요.
네.
남자들은 디저트를 안 먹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디저트도 개발하기 때문에.
이제 일 호점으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열한 시 오픈이라 카페 직원은 카페만, 차량 관리는 제가.
어. 근데 사장님 지금 소개를 정확하게 이름이랑 나이랑 이런 소개는 지금 못 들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서른여섯 살이고요. 문예철이라고 합니다.
문예철 사장님 모텔에서 이렇게 주무셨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폐쇄공포증 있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 이유가 뭔가요?
제가 예전에 아이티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처음부터 막 엄청난 수익을 내는 회사로 시작되는 건 아니고 개발자도 아니라서 어려움이 되게 많았는데, 그때 이제 돈도 없고 막 그러니까 거기 이제 허물다가 만 지하방 전기도 안 들어오는 데서 거의 이 년 정도를 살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막혀 있고 이러면은 불안하고 옛날 기억들이 좀 많이 떠올라서, 그래서 제가 집은 없지만 대전에서 살 때는 지금 현재 일 호점짜리가 사십오 평이에요.
음. 아.
거기다가 침대 하나 덩그러니 놓고 소파 놓고.
아, 그렇게 좀 넓게 트인 곳에서 주무셔야 된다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모텔에서 어떻게 주무셨어요?
모텔은 형이 있으니까요. 저 시, 예, 저 있어야 돼요.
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그 문이 열려 있었잖아요. 그 문을 항상 열어놔야 돼요.
아.
중간 문이라도.
음, 처음에 기업 활동하실 때 힘들었을 때 그 트라우마가 아직도 지금 게- 가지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죠. 그때는 라면 진짜로 한 봉지 사가지고 반절 쪼개서 이날 먹고 저날 먹고 알바하고 막 그 로비 화장실에서 자는 모습들을 봐오다 보니까 일 년 넘게 그런 고생을 하다 보니까 이 회사를 이끌어 나갈 사람은 예철이밖에 없다. 미안한데 나는 쌍둥이 임신해서 나가야 돼. 미안한데 나는 이제 결혼해야 되기 때문에 나가야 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 한 번에.
같이 꿈을 안고 하시던 분들이, 예.
그래서 미안해, 주식을 너한테 다 주려고 해 라고 하니까 제가 그때, 아, 그럼 형 내가 풀스값이라도 줄 테니까 내가 회사 한번 잘 해볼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볼게. 왜냐면 회사 할 때도 제가 계속 주장했던 게 개발은 그만, 이제 서비스로 오픈하면 대박 날 거다 라고 했는데 그거를 거기까지 안 갔던 거죠.
아, 오픈 안 하고 계속 개발만 하고 있으니까 다 진이 빠졌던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 회사를 인수하자마자 다음날 바로 서비스로 오픈을 하자마자 대박이 났죠. 제가 인수해서 팔 때까지 벌어들였던 돈과 이런 것들을 합치면 거의 그때 당시 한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였고, 그 후에도 이게 왜 서비스가 성공했냐면 무료로 앱을 만들어주는 대신에 앱에 옛날에 띠광고 붙었잖아요.
네네네. 네. 어. 아.
그게 다 우리한테 들어오도록 돼 있었어요. 그 예전에 형하고 잘 나갈 때는 술 한잔 먹으러 가잖아요.
어.
술 한잔 딱 먹고 들어오면 한 1시간 두 시간 만에 한 광고비 백사십만 원. 사실 저는 계속 하고 싶었어요.
네.
무료 서비스로 이용을 하면서 앱을 등록을 해줬는데 마켓에, 그때 당시에 구글 마켓에 들어가면 카테고리 별당 우리 앱들이 백 위권 안에 오십 개 이상이 다 차 있었어요. 근데 구글에서 그때 당시에 앱 인벤터라는 비슷한 서비스를 출시를 하면서, 이게 뭐 제 내피셜인데 저희 아이디들이 다 정지를 먹었어요.
오. 네.
그날부로. 아, 이렇게 무료 서비스를 하고 이끌어 나갔는데 진짜 거지 같고 더럽다. 나는 서비스 다 깼다 그래갖고 십오만 명 정도가 이용하던, 그 방문자 수만 십오만 명, 앱 사용자 수들은 뭐 이백만 명, 삼백만 명 하루에.
네.
그 서비스 하루아침 닫았어요.
아.
그랬더니 미래창조과학부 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연락이 왔죠. 이게 너무 아까우니 이걸 약간 커스터마이징 해주면 아이들이 자격증 시험 보는 민간 자격증으로 만들겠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걸 커스터마이징해서 그 회사를 판 건 아니고 그 프로그램 판권을 준 거고, 기존 서비스는 저는 그냥 닫아버렸고 열이 받아가지고.
어. 네. 네네. 음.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나던 수익들이 또 꾸준히 몇 년 동안 있었죠. 몇 억 정도가.
아, 그냥 그것만 바꿔드리는 일만 해드리고 또 수익은 계속 얻으셨던 거네요.
맞아요.
그 수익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또 하셨던 거네요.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나오다가 나중에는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밖에 안 나와서, 그것도 큰 돈이지만 예전에 고생했던 우리 벤처기업 한 형들 있잖아요.
네. 네.
그 형한테 다 돌려줬어요. 그 프로그램 회사를.
아, 어, 같이 했던 형들한테.
네네.
네네. 그럼 지금 이제 일 호점 다 온 건가요?
네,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안에도 차가 있네요.
네, 요거 로버미니. 요거는 맥라렌 육오공 에스라고 해가지고 이게 딱 전 세계적으로 일 년만 생산됐던 차량이거든요.
아, 한정판이에요.
요거는 직수입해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네, 약간 한정판 같은 느낌?
그러면 이 차는 신차 가격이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이 차가 한 삼억 팔천 정도 해요.
지금 그럼 사장님은 이런 차들 한 번씩 다 타고 돌아다니시나요? 대전에서?
저는 레이 탑니다.
레이 타고 다녀요?
구십구 퍼센트 레이를 타요. 네.
왜, 왜 그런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걸 꺼내서 타잖아요. 뭐 멋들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손님들이 만약에 이 차를 보러 왔는데 없으면 속상하잖아요.
네. 네.
자기 타보고 싶은데. 그래서 빼서 제가 탈 수가 없어요.
어. 그럼 지금 버는 수익은 카페에서는 아, 전혀 없는 거네요. 계속.
적자죠. 우리 매니저님이 월급 삼백오십만 원이거든요.
적자. 지금 여기서 사장님이 월급을 좀 많이 측정해 주시잖아요.
네.
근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일을 잘해서.
이 오토바이는 뭔가요, 사장님?
이거는 배그에 나오는 삼토바이랑 동일한 모델이에요.
아, 똑같은 거예요?
요것도 번호판이 있고 주행이 가능한 모델인데 사실 이 사이드카가 불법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유튜버를 해야 되니까 이게 합법인 차량을 찾느라고 좀 많이 오래 시간이 걸렸죠.
네네. 아, 지금 이건 합법인 거예요?
네, 합법이에요. 나올 때부터 달려서 나온 차량은 합법이고 나중에 단 차량들은 불법인데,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된 것들을 사야 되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어.
근데 예전에는 공무원분들이 몰라가지고 등록을 해줬어요.
네.
몇십 년 전에는.
아.
그러니까 그때 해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새는 안전기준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안 돼.
음.
네.
어.
그래가지고 오래된 거를 살 수밖에 없고, 요거 타고 한번 드라이브 하면 진짜 기분 엄청 좋죠.
한 번씩 드라이브 하시나요, 이거 타고도?
이거 카페 시작하고는 한 번도 못 뺐죠. 이 공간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혼자서 여기다 소파 놓고 티비 놓고 침대 놓고 여기서 살던 집이었어요.
아, 여기서 원래 주무셨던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어디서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모텔 아니면 카페 준비 공간.
어.
형들 왔을 때는 대접해줘야 되니까 모텔.
아. 어.
웬만하면은 근데 다 여기 소파에서 자든가 아니면 이 호점 거기서 자든가 그렇게 하고 있죠.
아.
카푸어 맞죠? 뭐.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 이렇게. 제가 틱톡으로 되게 몇십만 명이 되다 보니까 어린 팬들이 진짜 많아요.
네.
자동차 유튜버로는 가장 많은.
어. 차들을 열일곱 대나 가지고 계시면 차량 보험료랑 <laughs> 차량 관리비랑 이런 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카페를 취미로 했는데 손님들이 진짜 많이 와요. 수익은 괜찮은데 차로 들어가는 복원 비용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해지면 한 달에 한 번씩 복원을 해요.
네.
이런 게 한 팔십만 원 정도 한 달에 한 차만.
아. 사람들이 계속 예쁘게 볼 수 있게 계속 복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탔는데 더럽거나 좀 그러면 사진 찍어야 되는데 본인이.
아.
들은.
아, 사장님 이 카페를 계속 이렇게 운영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근데 제 목표가 그거잖아요. 나 어렸을 때 슈퍼카나 이런 거 있을 때 한번 타보고 싶고 만져보고 싶은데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이렇게 만져보거나 타보진 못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어린 꿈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문화 좋아하는 아이들이나 아니면 직장인분들, 나중에 이런 차를 탈 분들이 어디서나 만져보고 편하게 사진도 찍고 자동차에 대해서 느끼고 나중에 그거를 좋게 승화시켜서 자기가 커서 좋은 차 탈 때 어 애들아 와서 타봐, 이런 문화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좋은 차를 타고 다니지만 자랑할 줄만 알고 붕붕거릴 줄만 알고. 근데 지금 중고등학생 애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키워놓으면 나중에 육십, 칠십 살 됐을 때 제가 그런 데를 가서 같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생길 것 같아요.
이 차량에 이렇게 보험 비용, 관리 비용, 보험비나 세금도 많이 나갈 거 아니에요.
근데 다, 다 운행을 제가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자차를 안 들어요. 자차를 안 들면 아무리 슈퍼카 롤스로이스여도 대당 백만 원 정도면은 일 년 보험료가 다 끝나고요.
아, 충분해요?
한 대당 일 년에.
음.
더 좋은 건 뭐냐면 제가 안 타고 레일을 타고 다니니까 기름값 안 들잖아요. 제가 자동차 유튜브를 시작한 게 뭐냐면 슈퍼카 타는 사람들은 십몇 년 전부터 다 알아요. 근데 나는 그 사람들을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슈퍼카 타고 신라호텔 가서 망고빙수 먹고 스테이크 써는 모습 막 보여주고요. 막 집 막 화려한 거 대리석 막 보여주는 거예요. 아닌데 우리 슈퍼카 타는 사람들도 진짜 열심히 돈 벌어서 꿈 이뤄가지고 그거 타고 다니면서 김치찌개 먹고 라면 끓여 먹고 이런 되게 푼수 같고 되게 동네 형 같은 그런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미지가 이렇게 굳어지면 안 되겠다. 그럼 내가 유튜브를 해보자 라고 해서 이 라면 먹는 형 컨셉으로 이제 얘들아 압구정 시골쥐 형이야 이런 컨셉을 시작한 거예요.
아.
<laughs> 여기다 김 끼고 이렇게 하면서.
아, 그러면 지금 자동차 유튜버를 그렇게 시작하신 거네요.
네네 맞아요.
음, 지금 이 카페, 카페 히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여기서 지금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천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나와요. 일주일에 한 번 쉬고.
남는 수익으로 차량 복원하고 하면은 남는 게 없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오해하거든요. 제가 슈퍼카 막 있으니까 막 나가서 여자 꼬실 거다, 막 맨날 붕붕거리고 돌아다닐 거다. 저는 진짜 그런 게 없어요. 만나는 사람도 몇 명 안 되고 나가서 밥을 먹는 것도 몇 안 돼요.
음.
술을 먹는 것도 우리 형들이나 한 달에 한 번씩 왔을 때.
어떻게 보면 일찍부터 사장님이 돈을 좀 많이 벌다 보니까 정말 진실된 사람들보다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 좀 많이 만났었겠네요.
네. 엄청 많았죠. 네, 많았죠. 근데 저는 스타일이 그래요. 십 년 전에 제 돈을 빌려간 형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형이 망했다라는 얘기를 듣고도 빌려줬어요. 그것도 법인 통장에 있는 돈의 전부를 사-, 그때 사백만 원 빼고 다 입금을 해줬어요. 그 형이 저한테 돈 갚는데 십 년 걸렸거든요. 근데 저는 십 년 동안 그 형한테 돈 갚으라는 소리 한 번도 안 하고 서울 올라갈 때마다 집에 쌀 사다 주고 과일 사다 주고 가서 뭐 술 한 잔 사주고, 그거를 십 년을 했더니 십 년 뒤에 재기를 한 거예요.
어,
형이. 몇십억대 부자로 재기를 해서 저한테 가장 먼저 전화해갖고 얼마 남았지?
음,
그래갖고 그 형이 저한테 아무 조건 없이 이 카페를 인테리어 할 때 삼천만 원을 줬어요.
아, 어,
그런 사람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은. 십 년 된, 뭐 십몇 년 된.
음. 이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진짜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또 한 번 와닿네요.
그리고 슈퍼카 모임을 제가 십 년 전에 전국에서 가장 크게 했을 때 그때 당시에 막 회장님들도 많았고 회장님들이 저 무릎에다 앉히고 술 먹었어요.
음,
이쁘다고 스물 몇 살짜리 회장을.
음, 네, 그렇죠.
근데 제가 회장이었거든요. 그때 잘 이끌어 나가기도 했지만. 근데 그 모임을 제가 한순간 빠그러뜨린 이유가 뭐냐면 그 회장님들을 파고 보니까 몇백억대 사기꾼.
뭐 몇백억대 뭐 깡패. 그래서 그분들을 제가 그 어린 나이에 나가주세요 하고 내보냈더니 몇 번을 깡패들이 막 찾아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 모임을 제가 없애버리고 이제 나는 자동차 모임 안 해!
아.
라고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다시 부활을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떤 회장님은 진짜 오십억을 현금으로 가지고 와가지고 테이블에 올려놨어요. 올려놔가지고 저한테 그, 네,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십억을요? 네.
카지노 하자고. 그때 단칼에 거절했어요.
만 원짜리였어요? 오만 원짜리였어요?
오만 원짜리였어요.
어느, 어느 정도 돼요? 오십억이 이렇게 놓으면?
거의 여기 테이블 여기 이렇게 차요. 이렇게.
어떻게요?
이렇게 이만큼은 다 차요. 단칼에 거절했어요. 저는 불법적인 거, 그리고 돈을 쫓아가는 거, 이런 것들은 죽어도 때려 죽여도 안 해요.
네.
이런 자동차도 사실 세워만 놔도 장사 잘 되거든요. 그럼 보건비 안 들어가고 저는 몇백만 원씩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와서 안 타면은 내가 미안해. 그러니까 여기 확장 이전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여기서 사실 차 대충 타보게 하고 나 한 오륙백만 원 가져가면은 취미로 여기서 누워서 자면서 좋거든요. 근데 더 크게 가는 건 뭐냐면 미안한 거예요. 그래도 전국에서 찾고 왔는데 에, 뭐야 규모가 이만해? 차 이거밖에 안 돼? 그런 거 미안함 때문에 제 미안함에 스스로 더 확장하는 거 크게 가는 거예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무조건 해요. 때려 죽여도 해요. 진짜 단칸방부터 진짜 라면 하나 쪼개 먹으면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돈을 모아서 제 힘으로 산 거예요. 그러니까 허투루 그 돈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백억을 벌더라도 가치가 없는 백억하고 만 원을 벌더라도 가치 있는 만 원 중에 저는 무조건 가치 있는 만 원인 거죠. 벌어봤으니까. 정말 저는 강남 한복판에서요 무릎 꿇고 그 지금 되게 저명한 그 회사 있어요. 부장이 강남 한복판에서 야 너 무릎 꿇고 구두발 핥아봐. 그럼 내가 계약 다섯 건 해줄게. 한치의 망설임도 없어요. 무릎 꿇고 바로 핥아요. 그러고 나서 계약도 딴 적도 있고 강남 한복판에서. 이건 우리 형들도 다 알아요. 저는 그렇게 영업도 다녔었고 구로 디지털 단지에 회사가 있는데 강남에서 미팅이 잡히면요 다들 전날에 뭐 해요? 뭐 옷 데려놓고 뭐 그러죠? 다음날 뭐 차를 끌고 간다는 버스 타고 가죠. 저는 차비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누나한테 부탁해가지고 양복을 그 배낭에다 넣고 물 두 개를 얼려요. 그러고 나서 새벽부터 걸어가는 거예요. 강남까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가서 미팅하고 미팅 따는 날은 우리 누나하고 구로 디지털 단지에 암태지 생고기라고 있어요. 진짜 한 판에 이만 구천 원 그거 먹는 날이었어요. 하나 팔면. 그렇게 회사를 키워가지고 제가 인수한 지 한 달 만에 백오만 원의 이익이 났는데요. 바로 강남으로 월세 백오만 원짜리 옮겼어요. 그러고 나서 진짜 잘 됐어요. 그때.
그, 그게 지금 아까 파셨다는 아이티 회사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키워왔던 회사예요.
어,
근데 사실 개발만 하면 돈이 당연히 안 됐었는데 이거 서비스로 전환하고 수익 구조를 어떻게 찾았냐면 예전에 우리 어플리케이션 보면 밑에 띠 광고 있어요. 그거를 무료로 하루에 막 몇천 개씩 만들어요, 사람들이. 그럼 그거 올릴 거 아니에요. 거기에 또 다운받는 사람들이 광고를 보잖아요. 그 광고 수익이 전국적으로 몇천 개 앱에서 저희한테 들어와요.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광고 시스템으로 인해 갖고 클릭당 이 원씩 제가 먹는 거예요. 한 시간에 막 백사십만 원, 이백만 원씩 들어왔어요. 한 시간에.
시간당, 어,
그래서 제가 뭐 했냐면 그 돈 모아서 제가 포르쉐를 샀어요. 십 년 전에 포르쉐면요 진짜 다 죽어요.
아,
다 죽어. 그러고 나서 포르쉐 타고 미팅을 가는데 원래 그런 거 있었거든요. 뭐야 뭐 사장 새끼 오라 그랬더니 뭐 젊은 새끼가 왔어.
근데 포르쉐 타고 딱 가니까 계약하시죠. 바로 계약들이 쫙쫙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 외적인 부분이 또 중요한 게 있네요.
있어요.
영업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프로그램도 많이 팔았고 광고 수익도 엄청나게 벌어들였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우수 벤처기업으로도 선정도 되고 매일경제 그 일면에 벤처기업 그 창업 대회가 있었어요. 거기서 이 등도 하고 일 등은 구글에 인수됐어요.
근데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보신 분들이 돈을 많이 써보고 좋은 것도 많이 해보시면서 공허함이랑 이런 우울증을 좀 많이 겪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돈 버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근데 그게 어떤 것 때문이라고 좀 생각하세요?
꿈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되게 웃긴 소리일 수도 있는데 이루잖아요. 차를 사는 게 꿈인 사람 있어요? 내가 이 차량을 사는 순간 꿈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뭐
그러면 그 꿈을 이루고 나면 공허해진다라는 건가요?
맞아요. 그러고 나서 또 미친놈처럼 또 다른 꿈을 찾는데 그걸 못 찾으면 이제 그 순간 하늘에 그냥 붕 떠버리는 거죠.
어... 못 찾으면 그래서 이제 우울증이 오고 그 당시에는
맞아요. 그런 적도 있어요. 예전에 베란다가 있는 집에 제가 살았는데 그 병이 와가지고 아침에 편의점에서 소주 한 짝 사가지고 젓갈 하나랑 먹고 취하면은 잠들고, 그러니까 형들이 걱정이 돼갖고 서울에서 몇 명이 내려오면서 베란다에 못을 다 박아놓고요. 저 이렇게 술 먹을 동안 그 사람들이 거의 몇 달의 기간 동안에 불침번을 서줬어요. 뛰어내릴까봐.
아, 사장님이 힘들었을 때 이십 대 때
그랬던 때도 있어요. 예, 맞아요. 그 쓰러졌다 또 일어나면 또 술 먹고.
그때 잘 될 때였는데
네, 잘 될 때였죠. 근데 수익 구조가 제가 말했다시피 서비스를 하면은 우리가 막 일해서 버는 구조가 아니라 서비스 비용이 들어오는 거라 가만히 있어도 돈이 통장에 쌓여가는데 공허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아, 아 그냥 내가 이, 벌써 다 이뤘다라고 생각을 하셔버리는 거네요.
맞아요. 진짜 그때는 진짜 심했었어요. 진짜 심했었어요. 막 알코올 중독도 오고.
아, 어.
왜냐면 계속 먹었으니까.
그 어떻게 좀 그걸 좀,
형들 때문에 극복했죠. 그런 형들 때문에 지금도 그렇게 잘 살고 있는 거죠.
좀 촬영해 보시니까 <laughs> 좀 어떠셨어요?
되게 일단은 엄청 즐거웠어요. 오랜만에. 제가 자동차 슈퍼카 막 이런 것들만 보여주는 약간 푼수 유튜버다 보니까 제 일상생활이나 아니면 나 진짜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걸 알리지 못해갖고 오해를 되게 많이 샀었거든요. 근데 진짜 잘 풀어주실 것 같아요.
어... 네, 마지막으로 이제 휴먼스토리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사세요. 평생 살아봐야 뭐 백 살까지도 못 사는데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들 하나씩 저지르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꼭지점이 올 거니까요. 네.
어, 올라가다 보면.
네.
네.
인생은 압구정 시골쥐처럼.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휴먼스토리 화이팅!